빗소리만 울려 퍼지는 적막한 마을. 어느새 폐허가 된 이곳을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다 있어 이사하고 그 집만 살아요. 나는
여기가 재개발 구역이라서 막 폐기물도 엄청 많이 쌓여있잖아요. 근데 사람이 살고 있어요.
8월 중순 철거를 앞두고 주민 대부분이 이미 떠나간 동네를 위태롭게 돌아다닌다는 누군가. 바로 그때 골목길에서 한 중년 여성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 사세요, 이쪽에?
예.
여기 지금 다 이주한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못 갖고 왔어요.
왜?
아직 방을 못 구했어요.
이사 갈 곳이 없어 홀로 마을에 남았다는 여자.
그래서 이거는 아니죠. 지금 이걸 알려서도 안 되고
뭐 때문에? 어머니.
가족 문제도 있어요.
가족 문제?
그럼요. 알려줄 수가 없죠.
가족 문제가 있다며 말을 아낍니다. 그런데
야! 너 왜 어디 그냥
언니 세상에 어떻게 오셨어요?
여자가 걱정돼 동네를 찾았다는 지인은 우릴 보자마자 참아온 눈물을 터뜨립니다.
도와주세요. 이 사람 도와줘야 돼.
아, 가주세요, 제가.
너무 불쌍하다니까, 야.
도와주세요. 누가
여기 저기
도와주세요, 진짜. 언니 혼자서 이거 못해.
여자를 제발 좀 도와달라는 겁니다. 한참을 설득한 끝에 여자의 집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뭐냐. 세상이 너무했다, 이게.
이게 지금 마당.
왜 마당이요.
얼마나 오래 방치한 걸까. 잡초가 사람 키 높이로 무성하게 자란 마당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가자 눈으로 보고도 믿어지지 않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입구부터 쓰레기가 쌓여 발 디딜 틈이 없는 공간. 여자는 이곳에 혼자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거 대신 까는 거 이렇게 긁는 거.
아, 이게 고양이들이 긁는 거예요?
긁어야 되잖아요.
그녀가 키우는 고양이는 무려 30마리. 신발을 신지 않고는 돌아다닐 수 없을 정도로 집안 곳곳엔 고양이 배설물이 가득합니다.
있어요?
2층에도 있고,
2층에도 있어요?
2층에도 많지.
근데
냄새가 많이 나고.
네.
엉망이 된 집에서 혼자 여러 마리의 고양이를 감당하는 건 무척 버거워 보입니다.
밥은 어떻게 주세요?
이런 걸 저기 물 매일 숨겨야 되는데.
숯을 왜 먹여요?
먹는 술 그게 비싸대.
고양이를 병원에 데려갈 돈도 없어 스스로 치료를 한 지 오래됐다는 여자.
불 좀 켜, 거기.
그래 안 들어와서
그녀는 전등이 나가고 온수마저 끊긴 이곳에서 10년째 늙고 병든 고양이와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뭐 먹을 것도 하나도 없어, 냉장고.
먹을 거 없어 그냥. 고추장 하나 있어. 고추장.
이번엔 2층으로 안내하는 그녀를 따라가다 보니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자물쇠 몇 개예요?
그래.
이거 다 잠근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갖고 해.
하나, 둘, 셋, 네 개를? 그것까지 있어요?
응.
그녀가 꽁꽁 잠궈놓은 2층에도 수많은 물건과 고양이가 가득합니다. 얼마 전에도 병든 고양이를 구조해 돌보고 있다는 여자. 이 집에서 그녀의 공간은 몸을 누일 조그만 면적이 전부입니다.
여기서 생활하세요?
예, 여기 저기 그냥.
어떻게 주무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자요.
네.
그냥. 이렇게.
그렇게 누워서?
예, 예.
안 불편하세요?
그냥 됐어요. 그냥 다 아무 데나 자면 돼요.
도저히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열악한 환경. 그녀는 대체 왜 이런 생활을 하게 된 걸까요? 그런데
이거 죄송한데요. 저 방송 안 내보내시면 좋겠어요.
언니, 도와주려고.
안 돼. 아니, 도와줘도 안 돼. 그만해, 그만.
아, 역할 온 김에.
아, 그만 이제 다 이제 그 정도 됐으면 됐어야지. 아, 그만 가 이제. 그만하자고. 아니, 왜 자꾸만 남들 난리야. 내가. 아, 그만 좀 가, 제발.
어머니도 어머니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좀 생각을 해주세요. 아이들, 아픈 아이들을 위해서. 아니, 선생님!
어떻게 오지 마세요.
잠시 열렸던 마음의 문이 또 굳게 닫힙니다. 철거까지 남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러니까 저희가 청소랑 고양이들 치료, 안전한 곳에 이제 센터에서 묵을 수 있고.
아예 어떤 솔루션 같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 뭐 고발
아니에요. 저희가 고발하러 온 거 아니에요.
너무 놀라갖고.
도와드리려고 온 거예요. 이렇게.
진심이 통한 걸까? 며칠 동안 우리를 경계하던 그녀가 조금씩 곁을 내어줍니다.
뭐 좋아하세요?
저요? 된장찌개.
된장찌개?
예, 제일 좋아해요.
선생님도 좀 이게 선생님 좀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어서.
저기 말씀을 이렇게 해주셔서 고마운데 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잘 고민 한번 해주세요.
예, 그럴게요.
다음 날 우린 그녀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게 된장찌개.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먼저 우릴 집안으로 안내해주는 미숙 씨. 그녀의 하루는 고양이 30마리의 밥을 챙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걔 이름이 뭐예요?
순이라고 샀어요. 그냥 순해서. 얘는 저기 산삼이. 그냥 산삼처럼 그냥 나한테 와줬다. <laughs> 얘는 이제 10년 넘었나? 갑돌이.
갑돌이?
아, 얘는 몽이.
기초생활수급비로 생활하면서도 아픈 고양이에겐 늘 좋은 것만 먹인다고 합니다.
유산균 먹여요. 폐위성 시켜요. 이거는 이제 뭐 설사가 심한 애들 먹는 숯이라고 해서.
예.
자신의 공간도 자신의 돈도 모두 고양이들을 위해 쓰고 있는 미숙 씨.
네, 아직 해결책은 못 찾으셨어요.
고양이 자꾸 가려고 제가 시골 빈집도 찾고 있죠.
근데 이제 뭐 여기 10일밖에 안 남았다면서요.
방법이 없었죠.
주변에 좀 도움을 요청해 볼 생각은 안 하셨어요? 가족들이.
근데 그런 뭐 그냥 사생활을 자꾸 그만해.
가족 얘기가 나오자 미숙 씨가 또다시 민감해집니다.
가족이 동생 하나 있는데 공인이에요. 가족들한테 누가 끼칠까봐.
불안한 말.
그래요? 그러면 씨가 여기 온 적이 있어요?
몰라요. 신경 안 쓰니까.
미숙 씨의 동생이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유명 가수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씨 동생분 되세요?
누구시죠? 왜 그러시죠?
궁금한 얘기 Y팀인데요.
네네.
혹시 상황을 좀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죠. 안 돼요. 대화 자체가 안 돼요. 저하고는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생활비를 계속 대줬어요. 그런데 누님이 그 온통 모든 것들을 다 고양이한테 집중이 돼 있는 거예요. 아파트를 얻어서 계약을 해줘도 고양이 때문에 안 들어가고.
아, 언제까지 좀 생활비를 주셨어요?
아, 제가 몇 년 됐어요. 지금 생활비를 끊은 지.
미숙 씨는 왜 이렇게까지 고양이에게 집착하는 걸까?
아마 혼자 살아가시는 게 고립되면서 뭔가 외로움에서 이렇게 기댈 곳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누나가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거든요.
하지만 어렵게 연락이 닿은 미숙 씨의 친척 얘기는 조금 다릅니다.
힘든지 모르고 동생들을 건사하고 그 식구들하고 같이 사는 거에 그 이상의 만족이 없었어요. 조금씩 이제 밤무대 뛰기 시작하면서 조금 수입이 늘어나면서 결혼을 하면서 이제 판매가 이제 다 금이 가버린 거예요.
평생 가장 역할을 하며 가족들을 위해 헌신했다는 미숙 씨는 동생이 독립한 뒤 삶의 목표를 잃었다고 합니다. 그 뒤 미숙 씨가 가족을 꾸리는 대신 아픈 고양이를 돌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발 디딜 틈 없는 그녀의 집에 눈에 띄는 물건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이것의 정체는 바로 낙하산입니다.
그때 당시에 또 제 취미생활도 가졌어요. 강원도도 가고 세계도 가고 캐나다도 가보고 일본도 가고. 제가 거기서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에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오랫동안 패러글라이딩을 즐겼다는 미숙 씨에겐 어떤 과거가 있을까?
원래 직업은 만화영화 했었어요.
만화 영화요?
네, 그림 그렸어요. 애니메이션.
몇 살 때부터 시작하신 건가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있으니까 20살인가 21살인가 20년 동안 행복했어요. 저는. <laughs> 그림 그리는 게 행복해요. 제가 처음 한 작품이 로봇 태권 V 3인가 2인가 했어요. 그 다음 작품이 황금날개라는 게 있었어요.
미숙 씨는 70, 80년대 인기를 끌었던 만화 영화를 직접 그린 20년 경력의 애니메이터였습니다.
기억나는 게 별로 없어요. 네. 둘리가 여기 두 개 있었고 혀 맨날 내밀고 있었고 손이 손가락 4개였어. 이제 그림이 안 그려지네. 하도 안 나오고. 아, 너무
아, 귀여운데요, 너무?
아니요, 저는
남다른 재능이 있었지만 일을 하는 기쁨보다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채감이 늘 가슴을 눌렀다는 미숙 씨.
그때만 해도 제가 또 가정 책임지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냥 제가 이제 누나니까 항상 머릿속에 아, 가족을 위해서 삶을 살아야 된다는.
동생이 가정을 이룬 뒤 그 책임감은 아픈 고양이들을 향했다고 합니다.
귀여워서 주워오는 것도 아니고요. 아프잖아요. 그냥 죽잖아요. 죽으면 좀 너무 안 됐잖아요. 그럼 내가 아직은 좀 여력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긴 시간 동안 동생을, 고양이를 돌봤던 미숙 씨. 그녀는 지금 스스로를 챙기기에도 힘겨워 보입니다.
입양을 하겠다, 우리가 해주겠다 하는 단체나 이런 분들이 나타나시면 어떻게?
아니, 정말 좋으신 분이고 정말 끝까지 책임지시고 아픔을 병원에 데려가고 그러신다면 괜찮아요. 저한테 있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이제 좀 선생님을 위해서 사실 생각이세요?
그러고 싶어요, 사실은. 제가 욕심 같긴 한데
네.
조금 욕심을 부려도 되지 않을까.
그녀의 결심에 지자체와 동물보호단체, 지역 동물병원까지 선뜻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미숙 씨가 키웠던 고양이 30마리는 당분간 보호시설에 머물며 치료를 받고 입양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최대한 빨리 방을 구하시고 아까 LH나 그 임대주택 나올 때까지는 저희가 동에서 사례관리를 통해 가지고 어머님이 필요하신 자원을 민간하고 연계해 가지고 저희가 지원하는 쪽으로 진행을 할게요.
지자체의 도움으로 미숙 씨가 새 보금자리로 이사하게 된 겁니다. 이 평범한 일상을 되찾기까지 10년이 걸렸습니다.
아니, 정말 좋네요. 생각이 엄청날 것 같은데 괜찮아질 거예요. 예. 계획은 글쎄요, 여행 같은 것도 좀 가고 싶네요.
어디로요?
그냥 아무데나 기차 못 타고 좀 하고.
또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숙 씨의 젊은 시절을 기억하는 지인과 연락이 닿은 겁니다.
이 사람이 씨예요. 보면 오른쪽이지만 열기구 탔을 때 왼쪽. 씨 같은 경우는 열정이 남보다 참 많은 여성이었어요.
미숙 씨가 갑자기 연락을 끊어 걱정이 컸다는 그가 오랜만에 미숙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씨.
박원순 씨?
그래요. 박원순 씨가 뭐야? 박 국장님이지.
아, 박 국장님. <laughs>
아무튼간에 나 만나러 한번 와요.
한번 날아가야지. 그래요. 옛날 생각날 것 같아.
좀만 더! 좀 더! 앞줄로 더 뛰어!
늘 무거운 책임감을 짊어지고 있었지만 늘 훨훨 하늘을 날고 싶어 했던 그녀. 다시 미숙 씨의 날갯짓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비행의 도착지는 어딜까요? 아마도 그곳의 이름은 행복일 겁니다.
This is a passenger announcement. Flight number 332 will be boarding.